이 시간 의로 여기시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 네. 잘하셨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사도 바울이 율법 이외의 방식으로 곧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의가 있다라는 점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때 우리는 칭의를 법정적인 개념이라고 설명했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똑같은 죄인인데 판결을 내리는 판사가 그저 죄 없다라고 판결을 내려주는 것이다 라고 이 법정적 칭의 개념을 설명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죄인을 의인의 신분으로 바꾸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한 법적인 조치도 다 해놓으셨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사도 바울이 이러한 법정적 칭의 개념을 이제 설명할 때에 이거는 내가 만들어낸 개념도 아니고 예수님에 와서야 비로소 새롭게 생겨난 개념도 아니며 구약 성경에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오시던 그런 개념이라는 것을 살펴보고 있는데, 곧 아브라함과 다윗이라는 이스라엘 역사의 위대한 두 인물의 이야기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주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선 결정적으로 사도 바울은 3절에서 창세기 15장 6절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이제 창세기 말씀을 보시면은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제 하나님이 너의 자손을 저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실 때에 아브라함은 그저 믿었고 하나님은 이 믿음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15장이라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이 신앙의 여정을 이제 막 시작한 상태이며, 그래서 이스마엘을 낳고 이름을 바꾸고 할례를 받기 전이라는 사실을 아브라함은 주목합니다. 할례는 아브라함이 99살이 되어서야 받게 되는 것인데, 창세기 15장은 이제 겨우 75세에서 80세 정도 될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이 자기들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생각하면서 자랑스러워했습니다. 특히 할례라는 전통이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된 것을 강조하고 할례의 전통을 지킴으로써 자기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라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 이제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 사이에 있는 시기를 중간기 시대라고 그러는데요. 약 400년 동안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중간기 시대 때 유대인들이 작성한 문헌들을 보면은 특히 율법주의적인 아브라함 이해가 유행하게 됨을 보고 있습니다. 볼 수 있습니다. 즉 아브라함은 율법을 지켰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 해석이 되게 유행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열심히 율법을 지키고 할례의 전통을 지킴으로써 비록 나라는 잃어버렸지만 종교적 민족적인 정체성을 계속해서 지켜나가자라는 것이 당시 유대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율법주의적인 아브라함 이해가 바울 당시에 바리새인 전통까지 이어졌겠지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창세기 15장 6절을 들어서 당시의 유대인들의 이러한 아브라함 이해를 완전히 박살내 버립니다. 너희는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의인이 되었다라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아브라함은 할례를 받기 훨씬 이전에 하나님을 믿었고 바로 이 믿음 때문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의롭다라고 여겨주신 것이다. 아브라함이 믿고 의롭게 된 것은 할례 훨씬 이전이기 때문에 그는 율법의 행위를 통해서 의롭게 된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을 통해서 의롭게 된 것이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로마서 본문을 읽을 때마다 참 이렇게 무릎을 탁 치게 되는 그런 본문인 것 같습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바울 사도님이 참 천재 같으시다라는 <laughs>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그렇잖아요. 할례 받기 전에 믿음을 의롭다고 여기셨으니까 할례가 우리의 믿음의 근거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할례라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이 이미 가지고 있는 믿음에 대한 어떤 증거, 징표라고 이해해야 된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러므로 모든 할례자의 조상이기도 하지만 또한 할례 받지 않으면서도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런 사람, 모든 사람들의 조상이다 라고 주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영어로 된 어린이 찬양 중에 이제 Father Abraham이라는 찬양 여러분은 잘 아실 겁니다. 근데 이렇게 되죠. 노래 가사가 이제 Father Abraham had many sons. Many sons had Father Abraham. I am one of them. So are you. So let's just praise the Lord 하면서 이렇게 춤추는 그런 재밌는 찬양인데요.
너나 나나 모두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똑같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는 이신칭의의 교리가 이 노래, 이 즐거운 주일학교 노래 속에 숨겨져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노래가 한국말로 번역이 될 때는 어떻게 되나요? 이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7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 키가 크고요, 나머지는 작대요 라고 이렇게 <laughs> 바뀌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아들이 7명이 아니에요, 그렇죠? 이제 그두라한테서 낳은 자식이 7명이고 그 위에 이스마엘하고 이삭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그 자손, 그 아들은 9명입니다. 그렇죠? 일단 거기서부터 틀렸고, 근데 왜 키가 크다는 걸 강조하는지 모르겠어요. 원문에는 영어 원문에 전혀 없는 내용인데 키가 크다, 그래서 뭔가 이제 행위 구원을 주장하고 있나 이런 느낌을 딱 받죠. 아, 하나님 키 큰 사람만 좋아하시나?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일 키 큰 사람만 하나님이 예뻐하시네? 이런 모든 사람을 공평하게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그 은혜의 사상이 아니라 제일 뛰어난 사람만 하나님이 예뻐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선민의식 그리고 행위 구원 사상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 것의 정반대의 내용이죠. 그러면 아브라함이 도대체 어떠한 믿음을 가졌길래 하나님이 의롭다 여겨주셨던 것일까요? 사도 바울은 7절, 8절에서 이어서 다윗이 쓴 시편 32편을 인용합니다. 사도 바울은 1, 2절까지만 인용하지만 5절까지 함께 보시면은 그 뜻이 더 잘 이해됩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시편 32편 1절로 5절 읽어드리겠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셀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믿음으로 받는 의는 곧 허물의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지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렇다면 마음의 간사함이 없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마음의 간사함이 없는 사람은 복이 있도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마음의 간사함이 없는 게 왜 복이 있을까? 그러면 아브라함이나 다윗이나 그 성품 자체가 마음의 간사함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예쁜 마음을 보시고 너 참 착하구나라고 하신 것일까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우리는 이어서 나오는 3절에서 5절을 통해서 간사함이 없는 마음이란 무엇인지 알 수 있는데, 아마도 이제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을 행한 후에 다윗은 자기의 입을 열지 아니하고 죄를 짓지 않은 척 거짓말을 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나는 죄인이 아니야 라고 스스로를 속이면서 살아갈 때에는 그 마음이 신음하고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지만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라고 죄를 아뢰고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셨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렇다면 여기서 간사함이 없는 마음이란 다윗에게 전혀 간사한 마음이 없었다라는 뜻이 아니라 그는 이미 간사한 마음으로 밧세바를 취하고 그녀의 남편을 죽였지만 자기의 죄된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숨기지 않았을 때에 하나님이 자기를 용서해 주시는 것을 경험했다라고 하는 뜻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다윗의 이러한 믿음을 아브라함의 믿음과 연결시킵니다. 17절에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다윗의 믿음은 그가 마음이 착해서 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 말할 수밖에 없는 자기의 영적인, 망할 수밖에 없는 자기의 영적인 상태를 그대로 솔직하게 인정했을 때에 오히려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더라 라는 것이었고, 이와 연결해서 아브라함의 믿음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신다라고 하는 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아브라함은 75세였을 때나 99세였을 때나 똑같이 자기와 자기 아내는 자녀 생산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는 생물학적으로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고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다라는 것을 머리로 알고 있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별과 같이 많은 자손을 너에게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그는 믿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이시고 죽은 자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 저희 아내가 이와 관련된 설교, 어디 히브리서 설교, 어떤 유명한 목사님의 설교를 보시면서 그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때에는 그가 그 부활할 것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할 것을 믿고 이삭을 바쳤다라고 그 히브리서에 나와 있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아, 대단하다. 어떻게 이 목사님이 이런 거를 발견할 수 있겠지? 라고 이제 감탄을 하는데 그 원래 거기 있는 말씀이라고 <laughs> 말씀드리기는 했는데, 그 죽은 자를, 그럼 아브라함한테 부활 신앙이 있었단 말이잖아요, 그렇죠? 이삭이 죽음에서 부활할 것을 다 성장한 이삭을 죽이려고 했을 때 아브라함은 부활 신앙을 이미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건데, 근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그 부활 신앙이 그 이삭을 바칠 때서야 부활 신앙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창세기 15장에 이미 부활 신앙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그 오늘 17절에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이게 누구의 믿음이에요? 아브라함의 믿음이잖아요. 근데 75세에 이미 자녀 생산이 불가능해. 근데 자녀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도대체 어떻게 하면은 받아들일 수 있을까? 이거는 내가 다시 태어나지 않고서는 도무지 불가능한 것이다라고 이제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은 이미 아브라함은 75세에서부터 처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부터 부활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편에서나 아브라함의 편에서나 희망이라고는 조금도 찾아볼 수 없었지만은 오로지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재창조의 은혜 때문에 이들에게, 우리에게 소망이 생긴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우리가 잘 믿으면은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사용하시리라고 기대합니다. 불신자들과 우리 자신을 비교하며 아, 저 불신자들은 왜 이 간단한 교리도 믿지 못할까? 때로는 마음속으로 한심하게 혹은 불쌍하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섬김의 자리에 더욱 깊숙하게 개입하게 되면서 우리가 느끼게 되는 어떠한 마음의 뿌듯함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래도 내가 열심히 믿었으니까 교회에서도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구나. 저도 끊임없이 그런 <laughs> 유혹을 받습니다. 내가 뭔가를 잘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겠구나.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속일 수도 없지만 성도들을 속일 수도 없습니다. 지난주에 몇몇 성도님들의 가정을 심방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었는데요. 한결같이 저의 과거의 그런 그 죄악상들을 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지난날 김 목사가 이런 일을 했었지. 허허허. 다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저를 이제 목사님이라고 불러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제가 뭐 자랑할 게 <laughs> 뭐가 있겠습니까? 예, 유구무언, 입이 있어도 그냥 할 말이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사람의 생각대로라면은 저는 목사할 자격이 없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면은 그냥 전하면 되는 것입니다. 전도 폭발이라는 프로그램이 한창 유행할 때에 했던 질문들을 여러분은 한번 기억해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당장 죽게 된다면은 지금 천국에 들어갈 자신이 있으신가요? 없으신가요? <laughs> 만약에 지금 핵전쟁이 일어나서 미시간에 그 핵 발전소가 꽤 있다고 해요. 그 근방에 있다고 해요. 핵 발전소를 타겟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한꺼번에 다 죽었다라고 상상을 해본다면은 우리는 어디에 있겠습니까? 네. 천국에 있겠습니까? 지옥에 있겠습니까? 천국에 있었으면 좋겠죠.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천국 문을 이렇게 똑똑똑 두드렸어요. 그래서 근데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오셔서 경필아, 너 여기 왜 왔니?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저 한인교회 목사인데요. 저 한인교회 집사고 장로고 한인교회 청년부 회장인데요. 라고 대답을 할 수가 있겠죠. 우리 직분을 가지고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물으시겠죠. 예수님이 물으시겠죠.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인데? 너가 그거 한 거랑 너가 천국에 들어가는 거랑 무슨 상관인데? 이러시겠죠. 아니 하나님, 저 열심히 봉사 생활 했잖아요. 왜 그러세요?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이 많은 수많은 일들을 행했습니다. 아니 내 이름으로 그 수많은 일들을 행한 거는 뭐 그렇다 치고 그게 너가 천국에 들어가야 될 이유가 도대체 맞는 거냐라고 물으신다면은 하나님, 그래도 내가 하나님 믿지 않았어요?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죠. 그럼 믿음이 있다고 해서 내가 너를 왜 들여다보내줘야 되는데? 라고 물으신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그렇죠? 요한복음 3장 16절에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멸망치 아니하고 영생을 주신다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하나님은 거짓말을 할 수 없으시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잖아요. 이제 그렇게 얘기가 되면은 그래, 들어와라 하시겠죠. 우리의 봉사 생활이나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 이제 대단하면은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 그렇죠? 그 안에 온갖 오점들이 있고 더러운 것들이 섞여 있는데 하나님께 가가지고 하나님, 하나님, 저 이만큼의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 이만큼의 봉사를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랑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이유가 단 한 가지 있다면은 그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라고 밖에 우리는 설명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우리는 천국문에 당당하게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자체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분이 위대하신 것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희생하셨고 우리에게 의로움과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를 무덤에서 일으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2장 20절에서 그리스도와의 연합 사상을 주장할 수 있는데, 곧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우리가 의롭게 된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결단코 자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랑을 하더라도 예수님만 자랑할 수 있을 뿐이지 그 다른 것은 자랑할 수 없고, 그리고 우리의 목숨은 죽은 것과 또 같다라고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아직 살아있다라고 생각할 때 각종 영적인 문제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환자가 수술실에 들어갈 때는 마취를 잘 받아들여야 합니다. 마취가 잘 안 됐는데 수술칼이 내 몸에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 그리고 무서워서 발작하는 상태에서는 수술 자체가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거의 죽은 상태처럼 되어야지 의사 선생님들이 수술을 잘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한 번은 제가 다들 한 번씩 이제 연세가 차면은 받게 되는 수술을 저도 좀 일찍 받게 되었는데요. 예. 근데 마취가 되긴 됐는데 온몸이 너무 긴장해가지고 선생님들이 제발 긴장 좀 하지 마세요. 저희 <laughs> 선생님 죽이려고 하는 거 아니고요. <laughs> 제발 긴장 좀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찬송가를 틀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예. 하여튼 그 수술이 잘 되긴 했는데 긴장을 너무 마취 약물의 능력을 믿지 않고 의사 선생님의 능력을 믿지 않아가지고 <laughs> 예, 좀 몇 번 더 방문을 해야 되는 사태가 있었습니다. 죽어야지 산다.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이순신 장군님께서 말씀하시기 훨씬 이전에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님 믿기 이전의 우리의 삶이 완전히 죽었으며 우리는 오직 은혜로만 삽니다 라고 고백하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마음속에 각종 섭섭함이 생겨나게 됩니다. 나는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하나님은, 왜 내 주변 사람들은 요 정도까지만 대우해 주는 걸까? 모든 것을 내 중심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미 은혜로 우리가 충분히 하나님께 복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한다면은 우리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릴 수 있고 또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진심으로 돌아볼 수 있게 됩니다. 나는 죽어지고 예수 생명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공격할 때에 그것은 여러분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안에서 죽은 여러분의 옛사람을 공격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십시오. 일본 애니메이션에 보면은 이제 누가 엄청난 공격을 퍼부을 때에 주인공이 갑자기 옆에서 띵 나타나가지고 훗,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은 라고 하는, 모르세요? <laughs> 예수 안에 새 생명을 입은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입니다. 누가 나를 비판하면은 아, 누가 내 허수아비를 때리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의 진짜 생명은 예수 안에 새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옆 사람을 바라볼 때에도 조금 부족한 모습을 자주 혹은 매일 발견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에 생각하십시오. 아, 저것은 저 사람의 본 모습이 아니구나. 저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죽어진 모습이지 참된 생명은 예수 안의 생명이구나. 은혜가 떨어질 때 우리는 아, 저 사람 좀 안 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지만 은혜가 충만해지면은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든지 상관없이 그저 내가 예수 안에서 죽어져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공동체 안에서 이 사람이 문제야, 저 사람이 문제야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아닌 내가 제일 문제구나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나라를 잃고 마음이 허해진 이스라엘 백성들은 현실을 부정하며 그래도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야. 그래도 우리에게는 할례의 전통이 있어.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힘이 없지만 우리에게는 율법이 있고 영적인 능력이 있어. 죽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부터 멀어지며 스스로 쌓은 탑 속에 숨어버렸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하여서 선지자들은 끊임없이 외쳤습니다. 너희의 멸망을 받아들여라. 그것이 너희의 살 길이다. 숲이 베임당해도 그루터기는 남아있으며 그 그루터기에서 새로운 싹이 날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이 죄를 지을 때 절망하십니까? 아, 또 죄 지었어. 아, 맞아. 나 역시 이런 사람이었지. 나에게는 희망이 없어. 맞습니다. 여러분에게는 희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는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완전히 죽었다는 것을 인정하십시오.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은 오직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리스도의 능력에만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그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만 우리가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알고 있다면은 서로에게 좀 더 관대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아, 나는 맞아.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지. 그런데 하나님이 무에서 유를 창조하듯이 나를 재창조해 내셨지. 아직도 나에게 부족한 모습이 많이 있지만 언젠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이삭을 허락하시고 또 저 하늘의 수많은 별들을 허락하셨던 것처럼 나도 지금은 아직까지도 답답한 모습들이 많이 있지만 언젠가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축복을 나에게 주실 거야. 그리고 옆 사람의 모습에도 정말로 희망이 없고 아, 정말 저 사람에게도 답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너무나도 많지만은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인내하시고 나를 참아주신 것처럼 우리 주변의 형제 자매들, 내 가족, 내 교회의 지체들 동일한 사랑으로 사랑하시는구나. 그때 우리가 받아들이지 못할 공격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 밖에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음을 받아들이십시오. 우리의 신앙생활도 우리의 봉사와 헌신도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소망하는 분은 그저 세상의 좋은 것들보다 조금 더 좋은 그런 분이 아니라 모든 반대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당신의 사랑받는 자녀로 여기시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최고의 소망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서 우리 자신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서 주위 사람들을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소망으로 행복과 평안 가득한 한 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